자, 시드권은 가지고 있던 김택용 선수, 박성균 선수를 지목하면서 이번 대결을 성사시켰거든요. 오늘 첫 번째 주인공 김택용 선수예요.
네, 리마스터가 되고 난 이후에 처음 오프라인 무대에 나선다라고 이제 떨리는 마음을 이야기했었던 김택용 선수가 예, 자 노래가 굉장히 네, 그렇습니다.
오예. 와. 네. 숙연하지요. 네.
얼마 안 남았다라는 것을 예, 본인 스스로 이제 인지하면서 예,
아, 안 됩니다. 각계격파는.
자, 손발이 이게 딱 맞아야 되거든요.
시간 끌었고 뒤에
자, 뒤로 들어오는 거.
자, two reaver.
Two reaver, two reaver.
dragoon, 뒤에 dragoon,
자, dragoon이.
자, reaver, reaver.
뒤에 dragoon, 뒤에 dragoon 나타난 것 때문에 당황했어요.
자, reaver 터졌어요, 뒤에.
자, 그런데 정면에서 reaver 하나가 살았고 지상군이 차이가 납니다.
Reaver. Reaver. 자, 지나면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Reaver.
야,
각계격파. Two reaver.
아, one reaver가
아, 아래쪽 dragoon들이 너무 늦게 왔고,
녹았어요.
GG.
제재.
지상군으로 한번 세미 싸움이라도 만들겠다. <laughs>
링크리는 한강에서 혼자 깡수주 까고 있을 듯. 진짜 그럴 것 같아. 왜 이렇게 애들이 좀 안타깝냐? 최호선, 박수범. 맞죠? 뭔가 좀 짠하지 않아요, 얘네들? 오링클 받아라.
왜?
뭐해?
마포대교 가고 있어.
아, 뭐하는데?
마포대교 가게.
방송 중이야, 나.
왜?
이승하고 술 먹방 때리고 있어, 나는.
당연히 때려야지. 수금해야지, 너.
뭔 수금이야, 소통 타임인데.
수금한다고 바로 가더만.
뭔 수금이야, 너 왜 안 갔는데, 그러면 집에.
졌는데 뭘 받아, 나는. 마포대교 가려고.
어딨냐고, 지금.
한강 가고 있어, 한강.
어딘데, 술집이잖아, 너.
술 먹을 힘도 없어.
누구랑 먹고 있는데?
너 나와.
누군데?
박수범한테 전화해.
누구랑 먹고 있냐고.
여자.
어? 끊어?
여보세요?
너 뭐해?
아, 술 마시고 자려고.
어?
어? 왜? 어딘데?
형 방송 중이다, 또밤아.
아, 진짜?
누구랑 먹었는데?
그냥 애들이랑 마셨지. 부연이나 영아랑.
너 어딘데, 그러면?
술집이지.
어?
술집이지.
안마방 아니야?
아, 뭔 소리야 진짜.
너 화요일에 형이랑 같이 합방할까 여기서?
어, 하자 형.
어?
하자.
너 걸로 키고?
내 걸로 켜준다고?
어.
왜?
너 그때 했잖아 내 걸로.
어, 레알이야? 이거 형 방송이라고 이거 너무 이미지 차리는 거 아니야?
근데 너 걸로 키면 별풍선 안 터질 것 같아.
어.
내 걸로 킬게 그냥.
아, 나는 형 그 방송하는 거에 의미를 두는 거지. 오늘 스무스하게 올라가서 괜찮았지?
또미가 도와줘서 그렇지.
말도 안 되는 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시네요. 네?
근데 너 개 못하더라 근데.
예?
어?
아, 뭘 못해. 일부러 형 대회 가기 전에 형한테 일부러 져준 거야. 세상이라고. 원래 그런 거야. 어?
그래.
아, 알겠다.
어. 잊을 괜찮니? 너무 힘들었잖아. 이제 그 마무리가 고작 이별뿐인 건데 우린 참 어려웠어. 잘 지낸다고 전해들었어. 가끔 벌써 참 좋은 사람 만나 잘 지내고 있죠. 굳이 내게 전하더라. 잘했어. 너무 참았을 거야. 그 허전함을 견뎌내기엔 좋니 따랑해서 사랑을 시작할 때 네가 얼마나 예쁜지 모르지. 그 모습을 아직도 못 잊어. 헤어나오지 못해.
네 소식 들린 날은 더 좋으니 그 사람 솔직히 견디기 버거워. 네가 조금 더 힘들면 좋겠어. 진짜 조금 내 10분의 1만이라도 아프다 행복해져.
있잖아.
와, 노래 부르지 마라 제발. 끊을게.
이 멧돼지야. 어?